혹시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싶으신가요? 삼성전자 The Freestyle 스킨 빔프로젝터 그린은 여러분의 일상을 영화 같은 순간으로 바꿔줄 마법 같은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컴팩트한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이동성이 뛰어납니다. 그린 컬러는 세련된 감각을 더해주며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. 더 프리스타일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다양한 각도에서 자유롭게 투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180도 회전 가능한 디자인 덕분에 천장, 벽, 심지어 바닥까지도 스크린으로 활용할 수 있어 여러분의 상상력을 무한히 펼칠 수 있습니다. 또한 자동 keystone 보정 기능이 있어 왜곡 없는 완벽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스마트폰과의 호환성이 뛰어나 손쉽게 콘텐츠를 스트리밍할 수 있습니다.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다양한 앱과 연결하여 영화, 드라마, 게임 등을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뛰어난 음향 시스템은 몰입감을 더해주어 마치 영화관에 온 듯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삼성전자 The Freestyle 스킨 빔프로젝터 그린은 단순한 프로젝터를 넘어 여러분의 공간을 특별한 경험의 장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제품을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